무언가를 표현하고 연출하고 실현하는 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. 이 영상을 표현함에 있어서 이런 연출이 있다, 영화에서 봤어요. 그럼 그거를 지금 당장 한번 찍어보는 거예요. 효과를 공부하고 이거를 내가 어떤 상황에서 한번 써볼까, 그걸 공부하고 바로 실험을 해보는 거죠. 내 영상을 보고 있는 사람들의 감정적 소구가 되는 게 저한테는 포인트였거든요. 그 안에서도 약간 설렘이라는 포인트, 그리고 감동이라는 포인트가 되게 확 와닿아서 그 설렘과 감동을 두 가지 줄 수 있는 게 무엇일까라고 고민했을 때 저는 여행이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사실 여행과 관련된 컨텐츠나 여행과 관련된 영상, 광고 영상들을 되게 많이 제작하고 있어요. 컨텐츠 크리에이터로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. 사실은 이렇게 하나하나 영상 연출을 실험할 수 있는 플랫폼이죠. 저 스스로 혼자 하다 보니까 좀 더 빠르게 제작할 수 있고, 내가 원하는 그런 연출을 바로 적용해보고 시도해보고 실패해도 괜찮거든요.
네.
그럼 그거를 바로 바꿔서 적용해보고 하다 보면 실현이 딱 될 때가 있어요.